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있어요. 성립할 때 이런 걸 물어봤다. 자, 이 분모에 3의 거듭 제곱만 없으면 우리가 편하게 구할 수가 있죠. 그러면 3분의가 있긴 한데 요 1제곱이니까 요 첨자랑 거듭 제곱이 어때요?
같아요.
똑같다 이 말이겠지. 여기 첨자랑 지수가 똑같잖아, 그지?
네.
그러면 3분의 1을 넣어라 이런 뜻인 것이.
네.
그럼 홀수 번째, 짝수 번째만 우리가 구분하기 위해서 1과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구해봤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서는 3분의 1과 마이너스 3분의 1을 대입해서 써보면 끝난다라는 뜻이 될 거다. 그래서 x에 3분의 1을 먼저 넣어봅시다. 좌변 3분의 1을 넣으면
마이너스
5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될 거고, 그것은 a0 더하기 3분의 a1 더하기 3의 제곱분의 a2 뭐 이렇게 되겠지. 이 정도만 적을게요. 이제 x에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3분의 1을 넣는다면 9분의 아니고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빼기 1이 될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인가요?
예.
맞죠? 그것의 5제곱 마이너스
네. 마이너스 3의
그냥 3의 5제곱분의 1이라 쓰자. 답 보니까 3의 5제곱 해놨다 이거, 그죠? 이렇게 씁시다. 그것은 a0 빼기 3분의 a1 더하기 3의 제곱분의 a2 빼기 3의 세제곱분의 a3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. 홀수 번째니까 뭐 할래요?
뺀 다음 나누기.
빼라. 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3의 5제곱분의 1, 그것은 주어진 식의 몇 배?
2배.
2배가 될 거니까 2만 나눠주면 된다는 뜻이 되겠지. 그래서 통분된 걸로 정리해야 되겠네. 그럼 3의 5제곱분의 1 빼기 3의 5제곱 나누기 2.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2 쓴 몇 번?
2번.
2번 하면 되겠네요.